안녕하세요, 돌빙입니다. 오늘은 트랙스 차박 세팅을 처음부터 끝까지 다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먼저 폴딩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평소에 운전하고 있는 이 시트 그대로 해도 폴딩이 가능합니다. 먼저 이 시트 밑에 있는 이 고리를 잡아당겨서 시트가 앞으로 나오는데 시트를 앞으로 젖혀줍니다. 그 다음 등받이에 목받이를 집어넣어 줘야 됩니다. 목받이 옆에 버튼 눌러서 이렇게 집어넣어 주고, 그래야 이 뒤에 레버를 당겼을 때 이게 걸리지 않게 이렇게 폴딩이 가능해집니다. 반대쪽도 똑같이 이렇게 젖혀주고 목받이 집어넣어 주고 폴딩해주면 폴딩은 끝입니다. 자, 하지만 이 상태로는 차박을 못합니다. 왜냐하면은 길이가 여기까지가 150cm 밖에 안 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차박을 하기 위해서는 조치가 필요합니다. 먼저 이 앞좌석을 제일 앞으로 밀어줍니다. 보조석도, 그리고 이 튀어나온 시트를 제거를 해줘야 됩니다. 보시면은 이 시트는 여기 보이시는 이 너트 두 개만 제거를 해주면은 분리가 가능합니다. 이게 보니까 이 너트가 15mm 더라고요. 저는 그냥 이 작은 몽키 스패너 가지고 풀어 주었습니다. 이게 처음에는 잘 안 풀리는데 힘을 빡 주고 너트 망가지지 않게 풀어주면은 충분히 풀어집니다. 저는 근데 언제든지 뺄 수 있게 손으로도 풀 수 있는 정도로 잠궈 놨습니다. 이게 뭐 딱히 잡소리가 난다거나 흔들린다거나 그런 문제는 없더라고요. 이렇게 하면 시트가 제거가 됩니다. 되는데 이게 날카로워 가지고 차에 기스를 내는 경우가 또 있더라고요. 손도 다칠 수도 있고. 그래서 이거 같은 경우는 이렇게 안으로 접어준 다음에 이렇게 넣어주면은 안전하게 보관할 수가 있습니다. 반대쪽도 제거를 해주겠습니다. 이거 잃어버리지 않게 조심해야 돼요. 이런 데 넣어주면 됩니다. 그리고 빼내주고 이거는 다치지 않게 이렇게 해서 넣어주고. 이 시트 같은 경우는 저는 보통 집에 두고 차박을 출발하는데, 뭐 뒤에 사람 태울 일이 있을 것 같다거나 갑자기 출발했을 때는 앞좌석에다가 보관을 해주면 됩니다. 꽉 차죠. 자, 이렇게 제거를 하고 나면 문제가 생기는 게 이 공간이 생겨버립니다. 그래서 이 공간을 메우는 게 차박의 관건인데요. 가장 좋은 방법은 여기 놀이방 매트를 설치를 해가지고 해결하는 게 제일 좋은 방법이겠지만 비싸서 저는 포기를 했고, 시청자분께서 추천해 주신 방법으로는 여기에 에어 발쿠션을 넣어서 채우는 방법이 있겠습니다. 근데 저는 이렇게 해결을 하고 있습니다. 먼저 폴딩을 위해서 집어넣었던 이 목받이를 빼줍니다.
근데 대신에 빼주면 문제가 생기는 게 이 부분이 받치고 있던 목받이가 빠지면서 이렇게 단차가 생겨버립니다. 이 단차를 극복하는 방법은 저희 차박 가면은 보통 생수 사 먹잖아요. 그래서 이런 1.5리터짜리 페트병을 꽉 잠궈 가지고 이 부분에다가 딱 받쳐주고 이렇게 놔주면은 신기하게도 단차가 해결이 됩니다. 자, 이렇게 하면은 여기 딱 베개 놓으라고 구조가 마련이 됩니다. 하지만 이 양쪽 부분이 불안하기 때문에 놀이방 매트랑 비슷한 거를 제가 따로 한번 찾아봤습니다. 이게 모던하우스에서 한 2만원인가 주고 샀는데 벤치 쿠션이라고, 이게 신기하게 트랙스의 길이랑 이 폭이 딱 맞습니다. 이렇게 딱 맞춰주면은 신기하게 또 이거는 찍찍이가 여기다가 붙어요. 그리고 이쪽 부분은 이렇게 앞에 앞좌석 포켓에다 넣고 이렇게 집게로 찝어주면은 딱 고정이 됩니다. 이 벤치 쿠션은 사실은 추천하지는 않습니다. 제 나름의 방법이고요. 여유가 좀 있으신 분들은 놀이방 매트 설치하시는 게 제일 좋고, 조금 저렴하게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에어 발매트 그거 설치하시는 게 더 나은 방법입니다. 어쨌든 이렇게 하면 거의 다 준비는 됐는데요. 트랙스가 참 좋은 게 이렇게 평탄화가 되게 잘 돼 있기 때문에 여기다 그냥 바로 이불 깔고 자도 괜찮지만 그래도 좀 불편할 수 있기 때문에 매트를 깔아주도록 하겠습니다. 매트의 종류가 여러 가지가 있지만 저 같은 경우는 역시나 저렴한 가격에 부드러운 매트 그리고 딱 맞는 매트를 깔고 싶어 가지고 손수 제작한 매트를 깔고 있습니다. 이거를 깔아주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길이를 재가지고 딱 만들어 준 거기 때문에 딱 맞습니다, 모양이랑. 이렇게 차박 공간이 완성이 되었습니다. 한번 누워보면은 제가 키가 170인데 이렇게 길이는 뭐 여유 있진 않아도 충분합니다. 충분하고 폭도 되게 넓진 않지만 두 사람 자기에 충분한 공간을 보여줍니다. 그리고 트랙스의 가장 큰 장점이 이 천장이 높다는 건데, 이렇게 앉아도, 허리 펴고 앉아도 머리가 닿긴 하지만 이렇게 좌식 생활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저는 LTZ 등급이기 때문에 이 트렁크 커버가 있어서 이렇게 안에서 테이블로도 이렇게 활용이 가능합니다. 자, 이렇게 깔아놓고 이거 마트 차량용품 코너에서 산 건데 이거를 딱 앞좌석에다가 이렇게 달아주면은 뭐 세면도구나 로션 같은 거, 그리고 휴지 같은 거 앞에 오지 않고 이제 뒷좌석에서 편하게 쓸 수 있게끔 이렇게 설치가 가능하고, 이것도 마트에서 산 건데 이제 차박 다니다 보면은 되게 수건 말리기가 좀 곤란해요. 그래서 수건 같은 거를 여기 창문에 딱 이렇게 붙여 놓으면은 걸어 놓고 참 편리하고 좋습니다. 이게 길이 조절도 이렇게 가능하고, 이렇게 해서 널어 놓고 다니는 동안 다 마릅니다, 썼던 거.
오.
자, 이제 이불 깔고 그냥 자면 되긴 하겠지만 지금 겨울이잖아요. 되게 춥습니다. 그래서 동계 차박을 떠나기 위해서 제가 이거를 준비해 왔습니다. 선물 받은 건데요. 이거 전기 매트입니다. 전기 매트를 여기다가 깔아주고 자려고 합니다. 이거 같은 경우는 전원이 이렇게 USB여 가지고 보조 배터리에다가 꽂고 사용하는 그런 전기 매트입니다. 전기 매트를 이렇게 두 개 깔고 자주면은 따뜻할 것 같습니다. 이 전기 매트에 대한 자세한 내용은 제가 나중에 따로 영상 만들어서 리뷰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하면 차박 세팅은 끝인데요. 짐을 어디다가 보관하는지 많이들 궁금하실 텐데, 캠핑 테이블이나 뭐 타프, 뭐 버너 같은 그런 큰 것들은 바로 여기 위에 루프 백에다가 올려놓습니다. 루프 박스 달면은 제일 좋긴 하겠는데, 그러면 탈착도 되게 힘들기도 하고, 또 이거 같은 경우는 4만원 밖에 안 주고 샀어요. 그리고 차박을 가면은 옷 같은 그 옷가방 부피도 만만치 않은데요. 그 같은 경우는 저희가 이 트렁크 아래 공간을 활용했습니다. 트렁크 아래를 이렇게 열어보면 이렇게 스페어 타이어를 빼가지고 이 밑에 공간에 이불 깔아서 공간을 마련했습니다. 그래서 옷가방 같이 부피를 꽤 많이 차지하는 것들도 이 밑에다가 옷장으로 쓰면 되니까 이 트랙스의 뭐 크지 않은 이 작은 차박 공간을 최대한 넓게 쾌적하게 사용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자, 이렇게 차박을 하다가 이동을 해야 될 일이 생겼을 때는 이 베개만 살짝 치워주고 매트를 살짝 접어줍니다. 그리고 쿠션 살짝 들어준 다음에 앞좌석을 뒤로 쭉 밀어주면은 보조석도 이렇게만 밀어주면은 운전이 가능한 상태가 되고, 다시 차박할 때 뭐 이것만 앞으로 다시 해주면은 다시 세팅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차박 세팅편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가지 이유로 요즘에 차박을 많이 쉬었었는데 이 온열 매트 리뷰하고 또 차박 영상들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자, 지금 제가 리뷰를 하고 있는 동안 이 트렁크 등 켜져 있는 거 신경 쓰이시는 분들이 있을 것 같은데, 이거 같은 경우는 어떻게 끄냐면 혹시나 뭐 카텐트 설치하시는 분들도 있을 거니까 여기 트렁크 잠기는 부분에 이거를 그냥 수동으로 이렇게 잠기는 것처럼 잠궈주면 됩니다. 꺼졌습니다. 근데 이렇게 만약에 했으면은 꼭 주의하셔야 되는 게, 이대로 닫으면은 이거 망가질 수도 있으니까 여기 다시 눌러가지고 원위치 시켜주면 됩니다. 딱 베개에 놓으라고 구조가 마련이 됩니다. 하지만 <clears throat>